지금 몇 시게? 지금 현장 체험 학습을 가려고 가고 있는데, 아니 무슨 현장 체험 학습을 자정 12시에 가? 지금 아무도 없어 진짜. 갑자기 친구 만나서 <laughs> 친구가 태워준대. 우와, 개이득. 신난다. 창일이가 낙오됐어.
Take care of my
어떡해. 안전벨트가 작동하는 듯 안 작동하는 듯. 우리 한 진짜 최소 7시간은 이거 타고 가야 되는데 목받이도 없고 잘 갈 수 있겠지?
Experience
중간중간에 계속 깹니다. 지금은 새벽 4시. 죽고 싶다.
Laguna.
너무 자고 일어나니까 바기오야. 아침으로 맥도날드를 먹는데 와, 한국어. 와, 너무 행복해. 한국어가 보이다니. 여기서 다 씻고 알아서 하래, 화장실. 짜잔, 팬케이크.
숟가락은 안 줬네.
맥도날드에서 화장까지 뚝딱 마치고 지금 또 누군가를 만나러 간대. 근데 진짜 웃긴 게 이렇게 학생들을 차 안에서 밤새워놓고 바로 첫 일정이 좀 중요한 사람 만나러 가는 게 좀 웃겨. 그리고 앉아서 자면 좋은 점이 딱 하나 좋은 점이 붓기가 없어. 싶다. 안녕. 지금 캠퍼스 투어 하나 봐. 여기 날씨가 진짜 한국 가을 날씨 안.
So, good morning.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하울의 움직이는 성 같고 이쁘다. 너무 이뻐. 아니 여기 색감이 너무 이뻐. 와봐. 필리핀에서 이렇게 시원한 게 낯설어.
그니까.
응.
너무 시원해.
응. 지금 맨투맨인데도 하나도 안 덥고 너무 좋다. 바기오 좋다. 안녕. 나는 갈링포 아꼬사 포테이토.
고사, potato, potato. 이런 데서 안녕. 우리 여기서 점심 먹나 봐. 여기서 eat. 배고파. 여기가 학생 식당인가 봐. 우리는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대기 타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 밥인가 봐. 맛있겠다.
Established on May 16, 1984.
맛있다. 맛있다. 우리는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이제 숙소를 가는 것 같아. 지금 우리 숙소를 가는데 우리는 twin을 쓴단 말이야? 제발 숙소가 좋았으면. 나쁘지 않은데?
깨견.
꽤 괜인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괜찮다. 야, 화장도 여기서 둘이 같이 할 수 있어.
멋지카니.
지금 K마트 가려고 나왔는데 무지개 떴어. 와, 근데 지금 노을이 진짜 진짜 이쁜데 카메라에 안 담긴다. 야, 이거 봐. 너무 이쁘다, 여기. 미쳤다. 냠냠. 개 부었어. 오늘 진짜 개 레전드였어. 아니, 원래 8시까지 모이자면서 아침에 7시 반까지 나오라는 거야.
그니까 일어났는데 7시 반이래.
그래서 진짜 완전 전쟁을 치르고 나왔어.
화장해야 되는데? 어?
응. 왜 아침에 통과를 하냐고. 충분히 저녁에 시간이 있었는데. 딸기 농장으로 출발합니다. 와, 기념품들이다. 아, 여기 너무
우와, 나 이거 귀여워. 10분이 안에.
귀엽다. 안녕. 와, 고양이 3마리였어. 여기 전체 다 기념품 가게야. 가격 비교하고 아무 데서나 사면 될 듯? 약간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우리 지금 농장주 인터뷰 해야 된대. 응. 쟤네들이 대표로 가준대. 응. 아, 진짜? 나 흰딸기 안 먹어봤어.
Anong may checklist ba?
Ay, wala naman po. Parang ano.
딸기 와인이야. 안녕.
안녕.
나 어쩌다 만지게 될 것 같은데? 안녕. 고양이다.
양이.
고양이. 응. 불편해. 이거 샀다. 얘들아, 대만에서 기다려.
이렇게 사기로 결정. 응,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어. 그리고
딸기 모자 어때?
좀 탐나. 딸기 모자 너무 귀여운데? 여기는 동물들도 다 딸기야. 귀여워. 딸기 밀크쉐이크랑 케밥 같은 거 먹게. Yummy.
Is it paprika?
뭔지 궁금하다. 애기가 먹는 저런 건가 봐.
뭐라?
떡인가? 맛있는데? 근데 넌 안 좋아하겠다. 약간 코코넛 느낌이야. 네 스타일 아니야? 진짜?
아, 진짜 코코넛 맛 진짜 심하네.
완전 내 스타일인데?
딸기 관광지에서 왜 저걸 뜬금없이 칼을 팔고. 칼은 뭐 우리도 뭐 경주도 신라 이거.
Thank you. 뿅. 완전 코딱지만한 딸기야.
아, 분명히 여기엔 그래도 이만큼은 괜찮아 보였다고.
너무 좋아. 맛있는데?
Together.
응. Hi.
Work for Kuya is yeah.
가는 길에 언어 교환도
말해봐.
Hi. Today I'm learning Koreans with our Koreans.
Please introduce yourself in Korean.
Good morning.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엘류시입니다.
야!
좋은 아침, 망나호.
만나서
망나호 삼마십니다.
반갑습니다.
Ang hirap ayo.
지금 뭐 어디에 도착을 해서 입장료를 내야 되나 봐. 짠, 갑니다. 우와, 안에 완전 사람이 많네.
사람 너무 많아.
벌써 기빨리는데. 그러니까. 와, 이런 거 있는 데구나. 모자랑 이거 옷까지 다 해서 50페소래. 꽤나 마음에 드는데?
I don't like
더 화려한 모자로 바꿨어. 더 마음에 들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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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feet, Ginny. Yo, chicken feet.
치킨 피타래. 진짜 거의 아빠 아님 진짜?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줄 알았는데 또 딴 장소를 간다고 하네.
For Instagram.
인스타그램 명소를 가는 것 같은데.
Oh, University of the Cordillera.
지금 어딘가로 왔는데 자유시간인지 밥을 먹는 건지 잘 모르겠다. Is this free time for lunch?
Yeah, we will eat lunch.
Together or separate?
You want to not sure if together or I guess depends.
It's up to.
Maybe.
우리 지금 카페를 찾아서 막 떠나고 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걷기도 좋고 그래서 좋은 생각인 것 같음. 걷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이 째져.
행복해. 우리 여기 가는데 완전히 괜찮아 보이는걸. 어머야, 가지마. 여기 카페 왔는데 그냥 팬케이크 먹을라 했는데 이렇게 런치 뷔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 음식 있고 이렇게 밥도 있고 오믈렛이랑 팬케이크도 된대서 죽. 뭐야 이건? 너무 좋아. 야, 이것도 포함돼 있대. 우리 먹으면 된대. 신난다. 오믈렛도 괜찮아 보인다. 팬케이크 기대되는데? 팬케이크까지 다 나왔어. 약간 여기 캐롤 흘러나오고 시원하고 너무 쾌적하고 그래서 진짜 크리스마스인 것 같고 너무 좋다. 이렇게 창가 자리야. 여기 진짜 너무너무너무 맛있고. 응, 두 개 먹을래. 팬케이크도 맛있고 오믈렛도 맛있고 저 필리핀 음식도 맛있고 그냥 최고야. 여기를 꼭 와야 됐어 난. 여기에 10페소 내고 들어갑니다. 약간 인스타그램 명소가 여기인가 봐. 야, 이거 너무 귀여워서 사고 싶다. 진짜. 엥, 저기 핑크 말 있어.
어잉. 엥, 핑크말 왜 이리 많아? 약간 비밀의 통로로 갑니다. 오, 여기 예쁜데? 이거 구름이래. 여기 해발고도가 높아가지고 구름이 보이는 거래. 완전 구름 위를 둥둥인디? 이거 보러 오는 거구나. 여기는 이게 끝인가 봐. 구름을 만졌다? 구름을 봤다? 아니, 지금 또 뭐 사진을 위해서 어디를 간대. 근데 지금 비 오는데 굳이 사진을 찍어야 될까? 나는 의문이 든다.
Meron rin naman ng
약간 이런 데인 듯? 지금 마누엘의 맨션에 갑니다. 그런 곳일까? <laughs> 아, 진짜? <laughs>
You know the meme?
Call your mom for.
Mama! Mama! Oh, she's not answering. Sorry.
아유. 또 my children 해줘.
Papa! Daddy!
Manuel, can you say again what your mother said for us?
Yes. She said that I should take care of you 24/7.
<laughs> Why?
Yes, yes. I should take care of you guys. I'm Philippine father.
<laughs> 아, 웃기네.
Very cute, very cute.
어우. <laughs> 원산? SM몰이다.
Your budget again.
Night market에 갑니다. 에스파와 함께.
Sasayawin ko! Charot.
맛있는 거 많았으면 좋겠다. Night market 왔어요. 여기서 12시까지 있을 거래. 위험하니까 이제 폰을 꺼내지 않겠어. 맛있게 잘 먹고 놀고 컴백하겠다. 꼬지 종류 엄청 많다. 돼지 귀래.
Huwag mo itulad sa atin, pre.
맛있는데? 그냥 돼지 껍데기 맛이야.
창자 도전.
여기 야시장에 있는 곳인데 우리나라 학교 과잠이 있다? 고대 있음 고대.
이거 사람 이름일 텐데.
그니까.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나요?
당신의 과잠이 여기에서 나뒹군다는 사실 아시나요?
와, 이것도 한국이야. 이거 뭔데?
뭐야 이거?
와, 여기 도넛 판다.
How much is it?
15? 진짜 맛있어. 야, 크림치즈 넣었는데. 상일이가 사줬다. 짠. 형체를 모르겠지만 드레스를 샀어. 진짜 사람 많아. 진짜.